자, 어제 우리가 퀴즈를 하나 냈었어요. 여기 보면은 이제 멤버 클래스를 하나 설계를 하고, 자, 멤버 클래스는 어떻게 설계되어 있냐면 일단 필드가 3개가 있어요. 필드 3개. 3개의 필드는 접근 지정자를 public으로 했기 때문에 모든 필드가 다 공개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공개되어 있다. 자, 이게 공개되어 있다는 의미는 뭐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멤버 객체를 생성해 가지고요. 멤버 객체를 생성해서, 자, 멤버 객체를 생성을 해서 참조값을 m1에 담았다면 뭐 m1.num 해가지고 직접 이렇게 숫자를 넣을 수 있고 m1.name 해가지고 직접 뭐 문자열을 넣을 수도 있고요. 뭐 m1.addr 해가지고 여기다가 실제 문자열을 이렇게 대입 연산자로 어때요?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Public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만약에 이게 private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접근이 안 돼요. Private로 하게 되면 접근이 안 되는데 public으로 공개 필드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식의 코딩이 가능한 거예요. 뭐 혹은 뭐 필드에 있는 내용을 뭐 다른 곳에 내가 만약에 담고 싶다라면 m1.num에 있는 내용을 내가 다른 변수에 담겠다. 혹은 m1.name에 있는 내용을 다른 변수에 담겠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필드를 참조값에다 점 찍어가지고 직접 이렇게 접근을 하려면 이게 public, 즉 공개가 되어 있어야 돼요. 공개. 공개했다는 것은 저런 방식으로 사용하는 거를 허용했다는 거죠. 그래서 public으로 필드를 만들었고, 그 다음 생성자를 보면은 생성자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아무것도 전달받지 않는 생성자, 디폴트 생성자하고 그 다음에 이 생성자는 int와 string 타입, string 타입, 즉 세 개를 전달받는, 예를 들어 뭐 회원의 번호, 이름, 주소를 생성자의 인자로 한 번에 전달받는 생성자를 가지고 있어요. 그럼 이 얘기는 뭐냐면 객체를 생성하는 방법이 두 가지라는 거예요. 객체 생성을 할 때, 멤버 객체를 생성할 때 이렇게 디폴트 생성자를 호출해가지고 객체를 생성할 수도 있고, 혹은 생성자를 호출하면서 뭐 필요한 값을 넣으면서 생성할 수도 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예요.
디폴트 생성자를 이용해서 객체를 생성하면은 필드에는 뭐 아무런 값도 대입이 안 돼요. 그러면 아무런 값도 대입이 안 된 상태에서 객체가 생성이 되면 기본 데이터 타입 int에는 제로가 들어있고 string 타입 얘네들 참조 데이터 타입은 null이 들어있어요. 그죠? 그래서 num, name, addr에는 0, null, null이라는 값이 들어있는 거예요. 기본 값이. 그런데 만약에 객체를 생성하면서 여기 값을 전달을 하면은 생성자의 매개 변수에다가 값을 전달을 하면 생성자 안에서는 어떤 코딩이 되어 있냐면 매개 변수에 전달받은 값을 필드에 저장해주는 이런 코딩 내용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두 번째 방법으로 객체를 생성하게 되면 생성된 멤버 객체는 생성자의 매개 변수에 전달했던 번호, 이름, 주소가 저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멤버 클래스의 구조를 한번 살펴봤고 이런 상태에서 뭘 하라 그랬냐면 일단 멤버 객체를 담을 수 있는 ArrayList 객체를 생성해서 참조값을 members라는 지역 변수에 담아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new array list를 하라는 거죠. new array list. 그래서 array list 객체를 생성하고 그 다음에 객체 생성할 때 generic은 생략이 가능하고요. 생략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지역 변수명을 members라고 했다면 이거의 타입은 ArrayList 객체를 생성했으니까 ArrayList 타입이 맞는 거고요. 그리고 나는 멤버 객체를 이 ArrayList에다 담을 예정이니까 generic을 멤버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 이 ArrayList 클래스는 어때요? ArrayList 클래스는 리스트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클래스예요. 자, ArrayList 클래스는 리스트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클래스라는 리스트 인터페이스. 근데 이제 우리가 대부분 사용하는 ArrayList의 method는 리스트 인터페이스에 명시된 method를 많이 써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ArrayList 객체를 생성해서 ArrayList 타입으로 받아도 되지만 보통은 리스트 타입으로 많이 받아요. 리스트 타입으로. 그래서 리스트 인터페이스를 import 해가지고 이렇게 돼요. 이게 이제 전형적으로 사용하는 모양 중에 하나인 거예요. ArrayList 객체를 생성해서 나는 여기다가 뭘 담을지 이 generic 타입을 잘 결정을 하라는 거예요.
Generic 타입. 나는 멤버 객체를 ArrayList 가변 배열에다가 담고 싶다라면 멤버라고 하는 거고, 나는 car 객체를 담을 거면 저기다 car라고 쓰는 거고, 난 string 객체를 담을 거면 string, 난 숫자 객체를 담을 거야 뭐 그러면 integer, 뭐 정수 같은 경우 integer가 되겠죠. 그래서 배열에다가 어떤 타입을 담을지 결정을 잘 해가지고 저기 generic에다 선언을 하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1번에 해당되는 거고, 그 다음에 2번은 3명의 회원 정보를 멤버 객체에 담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멤버 객체가 총 3개가 생성이 돼야 돼요. 그러면 자, 내가 멤버 객체 한번 생성을 해볼게요. New member 해가지고 객체 생성, 뭐 디폴트 생성자 존재하니까 이렇게 생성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참조값을 내가 m1이라는 지역 변수 담고 싶다. 그러면 지역 변수를 m1이라고 하고, 타입은 멤버 객체니까 당연히 타입은 멤버 타입이죠. 멤버 타입. 자, 이렇게 해서 객체를 생성하면요. 이렇게 객체를 생성하면 여기에는 자, 이 멤버 객체는 디폴트 생성자를 이용해서 객체를 생성했기 때문에 num, name, addr에 회원 한 명의 정보가 아직 안 담긴 상태죠. 0, null, null, num에는 0, name과 addr은 비어있는 상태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집어넣으려면 이제 대입연산자를 이용해 가지고요. 필드가 공개 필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필드를 이렇게 직접 참조를 해가지고요. 대입연산자로 회원 한 명의 정보를 넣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필드의 접근 지정자가 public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 점 찍어서 참조해서 회원 한 명의 정보를 이렇게 저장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뭐예요? 여기서 생성된 객체의 num, name, addr이라는 필드에는 회원 한 명의 정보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그림으로 그려보면요. 그림으로 그려보면, 자, 멤버 객체는 우리가 heap 영역에 만들어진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만들어진 이 멤버 객체는 세 개의 필드를 가지고 있어요. 어떤 필드? num이라는 필드, name이라는 필드, addr이라는 필드. 세 개의 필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세 개의 필드. 그리고 heap 영역의 객체가 만들어졌다면 heap 영역에 어디 영역을 차지하고 있는지 뭔가 참조값이 나오겠죠? 참조값. 그래서 해당 참조값이 뭐 M1에 들어있으니까 M1에 점 찍어서 1 김구라 노량진 이렇게 대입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1 김구라 노량진 이런 값이 멤버 객체 필드에 담긴다. 그거예요. 그래서 머릿속으로 이런 그림을 항상 상상을 하셔야 돼요. 우리는 단순히 어찌 보면 이거는 그냥 문자열에 불과한 거잖아요. 그쵸? 문자열에 불과한 건데 얘를 컴파일 해가지고 실제 실행을 하게 되면 저런 일들이 일어난다 라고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 run을 하게 되면 뭐 눈에 보이진 않지만 여기에 실행의 흐름이 들어왔을 때 우리가 작성한 이 코드를 해석을 하면 메모리 영역에는 저런 일들이 일어난다 라고 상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 일단 한 명의 회원 정보를 멤버 객체에 담는 데 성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멤버 객체를 하나 더 생성해 볼게요. 왜냐하면 또 하나의 회원 정보를 담으려면 객체가 하나 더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멤버 객체 하나당 한 명의 회원 정보니까 세 명의 회원 정보를 담으려면 멤버 객체가 세 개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자, new member 이렇게 해서 객체를 생성을 할 수도 있지만 이번엔 직접 생성자의 매개 변수에다가 회원 정보를 직접 전달하는 방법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매개 변수에다가 회원 한 명의 정보를 직접 이렇게 전달을 해서 객체를 생성하면은 어떻게 돼요? 멤버 클래스는 생성자의 모양을 보면은 이런 모양을 갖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new 하는 시점에 나열한 생성자 안에다가 나열한 이 값들이 여기에 자동으로 대입이 된다. 자동으로 대입이 되고 대입된 값은 어떻게? 대입된 값은 this.num에 대입이 되죠. this.num, this.name, this.addr에 대입이 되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객체를 생성하게 되면 생성과 동시에 회원 한 명의 정보가 필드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멤버 객체가 생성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세 번째 회원 정보도요. 같은 방식으로 저장을 해볼게요. 그래서 멤버 객체 하나 더 필요하고 회원의 번호, 이름, 주소를 생성자에다가 이렇게 쭉 나열을 하면 자동으로 대입이 된다. 이렇게 하면 자, 여기 우리가 주석에서 얘기한 이 코딩, 이 내용을 실제 코딩 내용으로 바꿔본 거예요.
그 다음 3번 보면은 지금 객체를 몇 개 생성했냐면 객체를 하나, 두 개, 세 개를 생성했어요. 그럼 당연히 heap 영역에 객체가 몇 개가 만들어졌겠어요? Heap 영역에 객체가 하나, 둘, 세 개가 만들어졌겠죠? 그리고 각각은 ID 값을 갖고 있겠죠? 즉 참조 값을 갖고 있겠죠? Heap 영역에 어디에 있는지 이런 참조 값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이 객체의 타입은 뭐예요? 멤버 클래스로 객체를 생성했기 때문에 멤버 타입 객체죠? 그러면 이 참조값들은 뭐예요? 이 참조값들은 멤버 타입의 참조값이에요. 멤버 타입의 참조. 그럼 당연히 이 멤버 타입의 참조값은 어디에 넣을 수가 있어요? 위에서 생성했던 members 객체 있죠? Members. 이게 멤버 타입의 참조값이기 때문에 어디에다 담을 수가 있어? 요런 리스트, generic은 멤버, 요런 타입 객체에다가 요런 타입 객체의 참조값이 있다면 이 멤버 타입의 참조값을 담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각각의 참조값은 M1, M2, M3 안에 들어있죠. 저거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이 객체 method를 이용을 해가지고 얘가 뭐예요? 리스트, generic은 멤버기 때문에 이 객체에다 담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members 점 찍어보면 add라는 method가 존재해요. Add라는 method. 보니까 우리가 generic을 멤버로 했기 때문에 당연히 매개 변수에는 어때요? 매개 변수에는 멤버 타입을 넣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M1에도 멤버 타입, M2에도 멤버 타입, M3에도 멤버 타입, 각각의 회원 정보를 담고 있는 멤버 타입 객체 참조값을 members에다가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M1, 자, members.add m2, 그 다음에 members.add m3 해가지고 자, 이 주석에서 요구하는 바는 이런 코딩을 해보라는 거예요. 위에서 생성한 members에다가 멤버 객체 참조값을 쭉 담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했고요. 그 다음 members 리스트 객체에 담긴 내용을 순서대로 참조해가지고 뭐 이런 형식의 문자열을 반복문 돌면서 출력을 하라 그랬어요. 그럼 반복문 우리가 for, 뭐 확장 for문을 사용하게 된다면 멤버 임시 변수는 멤버 타입이고 콜론의 우측에는 리스트의 참조값을 가져다 놓으면 이 리스트에 있는 거를 반복문으로 순서대로 이렇게 불러와서 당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members의 타입을 생각을 해보면 members의 타입은 리스트 멤버 타입이에요. 그래서 리스트의 generic을 보고 이 임시 변수의 타입을 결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걸 일치시키면 되는 거예요. 어찌 생각해보면 당연한 거예요. 리스트는 멤버 타입의 참조값 들어있으니까 당연히 하나씩 불러올 때는 멤버 타입으로 받아야 되겠죠. 그러면 자, 반복문 돌면서 tmp에는 각각의 멤버의 참조값이 참조될 텐데 tmp.num은 번호일 것이고요. 그쵸? tmp.name은 이름일 것이고 tmp.addr은 주소가 참조되겠죠? 그러면 콘솔창에 출력을 할 때요. 정보를 하나 출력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tmp.num, tmp.name, tmp.addr 이걸 연결 연산자로 다 연결해 가지고 콘솔 창에다가 만약에 출력을 하면, 자, 출력을 하게 되면 제가 run 해볼게요. 출력을 하게 되면 이런 형식으로 번호, 이름, 주소가 다 연결되어 가지고 이제 출력이 되잖아요. 그쵸? 이 반복문의 수행 결과는. 근데 형식을 이렇게 하라 그랬으니까 여기다 뭐 형식을 연결 연산자로 원하는 형식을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앞에 뭐 번호, 콜론이 있어야 되니까 연결 연산자로 이렇게 연결하고요. 뒤에는 자, 이름, 이름 콜론이 있으니까 자, 연결 연산자로 이렇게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주소도 마찬가지. 주소도 주소 콜론이 있으니까 연결 연산자로 이렇게 다 연결을 하면은 일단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형태에서는 이런 연결 연산자를 이용해서 원하는 문자열 형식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해서 run을 해보면 원하는 형식으로 나왔죠. 혹시 뭐 컴마가 필요하면 여기다 컴마도 같이 찍어주면 되겠네요. 그죠? 컴마, 컴마. 여기 컴마도 찍으라 그랬으니까, 그쵸? 컴마, 컴마. 그러면 여기다가 문자에다 컴마도 같이 찍어주면 run 했을 때 내가 원하는 형식, 이런 형식으로 출력을 해보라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이 예제가 마무리가 된 거예요. 뭐 별거 아닌 예제이긴 하지만 여러 가지 내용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 있는 내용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들이 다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익혀주세요.